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산골 목사입니다. 믿음의 양식 365번 사랑하시는 분. 요한복음 16장 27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아버지께서 친히 당신을 알고 사랑하며 축복하기 원하신다는 사실보다 더 강력하고 위안을 주는 것은 없습니다. 사실 요한복음 17장 23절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듯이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엄청난 말입니까? 그러나 이것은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은 당신을 좋아하십니다. 그분은 개인적으로 당신에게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단지 집단으로서, 신자들 중에 한 사람으로서 혹은 교회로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 각 사람에게 관심이 있으시고 우리 각 사람을 동일한 사랑으로 사랑하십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과 친숙해지도록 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당신의 아버지에 관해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본성과 그분이 얼마나 당신을 좋아하시고 사랑하시는지에 관해 당신이 배워야 할 것들은 그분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이 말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말씀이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모든 일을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이 보여주는 바로 그분이시라는 사실에 눈을 떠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위해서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걷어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경과 모순이 없으시고 그 기록하신 말씀대로 사랑하시고 행하십니다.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며 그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것을 믿는다. 그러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사랑하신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신다. 그분은 나를 좋아하신다. 그분은 나를 복주시며 내가 잘 사는 것에 관심이 많으시다. 나는 말씀을 통해 아버지와 친숙해진다. 하나님은 그 말씀 그대로이시며 그 말씀대로 행하실 것이다.